네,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이제 중부지방에서 벗어나자 이 얘기인데, 자, 이 복부 비만이라는 게 굉장히 큰 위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나이 들면서 배가 살쪘다. 이거 뭐 너무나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인데요. 특히 여성분들한테 자연스럽습니다. 왜냐하면 이 완경, 폐경이 되면 호르몬이 사라진다. 이건 알고 계시잖아요.
네.
그죠? 여성 호르몬이 갑자기 탁 없어집니다. 이렇게 되면 내 몸은 여성 호르몬이 꼭 필요한데 여성 호르몬이 갑자기 없어졌어요. 그러면 어디서 만드느냐? 지방 조직에서 여성 호르몬을 조금씩 만듭니다. 그러니까 여성분들은 완경이 되면서부터 점점 몸에 지방이 많아지는 거예요. 그래야 나를 조금 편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. 거기다가 이 완경 시기가 되면 먹는 게 늘어납니다. 대체적으로.
네, 맛있어요.
예. 맛있죠. 예, 좋아요.
밥 먹고 또 또 먹어요.
네, 돌아서면 배가 고픈 시기가 또 옵니다.
예.
이렇게 되다 보면 과잉 섭취된 열량이 생기게 되고 이것은 다 지방으로 변해서 이 배에 가서 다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시기에는 노력하지 않으면 어느 날 갑자기 몸무게 앞자리가 탁탁 바뀌어요. 5자에서 6자로, 6자에서 7자로.
6자로.
아, 충격입니다, 충격.
이거 뭐.
사실 이 완경 전후부터 여성분들은 이 매년 0.7kg 정도 체중이 증가하는 것이 의학적으로 밝혀져 있습니다.
어허.
자, 그렇다면 왜 중부지방에서 벗어나야 하는지 요걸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.
좋습니다.
네.
사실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, 병원을 찾는 분들, 중년 여성분들은 다 열이면 열 다 똑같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나는 아무것도 바뀐 게 없는데 살이 쪄요.
그래요.
맞아요.
아니 도대체 내가 뭘 한 거죠? 그러면 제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. 아무것도 안 바꿨기 때문에 살이 찌는 거예요.
이야, 명답이네.
명언이네.
네.
와, 명답이야.
갱년기는 말이죠. 완경이 되는 그런 시기인데 요건 아주 적극적으로 관리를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. 그런데 아무것도 안 하니까 살이 찌는 거예요.